많은 연예인들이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다가 자신의 몸을 챙기지 못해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가수 선미, 양지원, 배우 김유정 등 아픈 몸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계약된 방송 스케줄을 취소하지 못하고 스케줄을 소화하다가 응급실에 실려가는 모습에 팬들에게 많은 안타까움을 주었죠. 가수 임영웅 역시 미스터트롯에서 1위를 차지한 이후로 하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너무나 바쁘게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고생하는 미스터트롯 1위를 차지한 대한민국의 가수 임영웅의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한 분석 사이트에 따르면 스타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만 벌어들인 수익이 약 40억에 달한다고 합니다. 1년 기준 3에서 4원의 광고 출연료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소속사와 나누는 비용을 제외해도 톱스타급 광고료입니다. 또한 임영웅이 현재 모델로 활동 중인 브랜드는 12개에 달하고 협의 중인 광고도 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는 코로나만 없었더라면 1년에 20에서 40억 원은 더 벌었을 것이라고 하죠. 따라서 앞으로 행사가 원활해지면 임영웅의 수입은 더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아들이 승승장구하면서 엄청난 수입을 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의 어머니께서는 최근까지 미용실을 운영하였죠. 하지만 많은 손님과 건강 염려로 인해 장기 휴업에 들어가기도 했었는데요. 몸이 좋지 않은데 미용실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의 아들 임영웅과 팬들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하죠. 결국 문을 닫아야 하는 큰일이 일어나고 말았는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임영웅의 어머니는 다른 어머니보다 조금 더 특별했습니다. 왜냐하면 남편 없이 그를 부족함 없이 키워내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가정사가 알려진 건 임영웅 그의 프로필에 아버지가 없어 데뷔 당시 사람들은 임영웅의 가정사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면서부터였죠. 하지만 그의 가정사를 들은 많은 팬들은 오열을 했다고 하는데요. 임영웅은 어릴 적부터 많이 힘들게 살았습니다. 군인이셨던 임영웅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결혼식을 못한 상태에서 임영웅이 태어났고 아이가 더 크기 전에 결혼식 올리자면서 식 날짜를 받아놓고 청첩장을 받으러 다녀오다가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그의 인생과 어머니의 인생은 송두리째 바뀌게 되었죠. 설상가상 안 좋은 일은 한꺼번에 몰려온다는 말이 있듯이 임영웅 가족에게 안 좋은 일이 연달아 오게 됩니다. 바로 아버지의 별세 이후 1년 사이에 임영웅이 사랑했고 그의 이름을 지어주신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고 군인이셨던 임영웅의 할아버지는 아들들 이름도 큰아들은 비호, 임영웅의 아버지인 둘째 아들은 용호라고 지었습니다.
그런데 조카 이름이 영웅이라는 말에 무슨 무협지 쓸 거냐고 했는데 100일 된 아이에게 영웅아 하고 부르니 웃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네 이름이구나 하고 지어주셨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를 많이 아껴주신 할머니까지 돌아가시며 1년에 3번이나 돌아가는 아픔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그의 나이 5살 때였다고 하여 안타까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후 어머니는 임영웅의 아버지, 즉 남편을 잊지 못하고 그와 결혼식을 하지 못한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 절에 찾아가서 남편과 영혼 결혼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유골이 뿌려진 곳은 한탄강이라고 하네요. 그런 아버지의 기일이 3월 12일 미스터 트롯 결선날도 같은 날이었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주신 선물이었을까요? 그날 방송이 끝난 5분 후 큰아버지에게 전화해서 울기만 했다는 임영웅. 큰아버지는 그저 잘했다라는 말씀밖에 해줄 수 없었다고 전했는데요. 얼마나 조카 임영웅이 대견했을까요? 잘했다라는 말에 임영웅이 가지고 있었던 그동안 아버지에게 대한 마음, 힘들었던 어린 기억들, 사랑했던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보내드릴 수밖에 없었던 마음, 고생하신 어머니까지 모든 마음이 내포되어 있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미스터트롯 임영웅의 무대를 끝으로 그들의 고생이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임영웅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가 되었고 그 누구 부럽지 않게 승승장구하고 있으니 말이죠. 하지만 최근 임영웅 어머니가 운영하는 미용실에 전화를 걸자 휴업 중이라는 음성 메시지가 들려왔습니다. 어머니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닐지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데요. 과연 무슨 일일까요? 임영웅의 어머니는 경기도 포천시에서 작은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중층 건물이 많은 거리로 건물마다 들어서 있을 정도로 미용실이 특히 많은 동네입니다. 그 이유는 인근 상인이 말하길 포천 시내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 많은 미용실 사이에서 임영웅네를 찾는 건 어렵지 않다고 합니다. 2층에 자리하고 있지만 1층 입구에 붙은 임영웅 공연 포스터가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매장 문은 꽉 닫혀 있었고 블라인드와 종이 상자로 막아둔 탓에 내부를 볼 수도 없다고 합니다. 왜 문을 닫았을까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코로나 시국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찾아가 주변 상인들과 찾아오시는 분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결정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너무 많은 사람들을 손님으로 받으면서 어머니의 건강 우려도 있었는데요. 이제는 포천 미용실에 가면 어머니를 볼 수는 없지만 문에 부착된 A4용지와 펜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임영웅이 최근 라디오스타에서 언급한 방명록입니다. 그는 미용실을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 방명록을 만들어뒀다고 하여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인 배우 김영옥은 어머니는 당연히 못 봤다. 거기에 간 건 내가 포천에 볼 일이 있어서 갔다가라며 동생이랑 같이 갔는데 옆에서 부채질하고 그래서 그럼 가보자 해서 갔다라고 어머니 미용실을 방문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녀가 갔을 때도 이미 휴업하고 있는 상태였고 아쉽게나마 앞에 가서 방명록에 사인도 하고 앞에서 사진도 찍었다라고 말하며 웃었습니다. 이제는 미용실에서는 더 이상 볼 수 없게 된 임영웅과 어머니. 하지만 그들은 정신적뿐만 아니라 금전적으로도 많은 분들에게 삶의 의미를 불어넣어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전부터 가수 임영웅은 소아암과 백혈병 환아들을 위해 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달 6일 한국소아암재단은 가수 임영웅이 선한스타 가왕전 상금 120만 원을 소아암 백혈병 환아 외래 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고 밝혔는데요. 선한스타를 통해 총 3,560만 원의 누적 기부 금액을 달성한 가수 임영웅은 임영웅의 이름으로 지원될 외래 치료비 사업은 집중 항암 치료를 위해 매달 병원에 방문하거나 이식 등의 후유증을 치료 중인 환아 가정의 교통비, 식비, 약제비, 치료부대 비용 등을 지원하여 안정적으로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하는 사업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훈훈한 행보를 이어나가길 바라며 가는 길에 행운만이 깃들길 기원합니다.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특종 연예 포착이었습니다.